자, 이어서 가입을 하셨으면 저희가 이제 PowerShell을 설치를 해줘야 돼요. 이 fly 점 io를 저희 컴퓨터에서 이 명령어로 입력을 해가지고 이 사이트랑 이제 상호작용을 할 건데, 그러려면은 저희 피씨에다가 어, flyctl이라는, 여기 밑에 있죠? flyctl이라는 프로그램을 설치를 해야 됩니다. 근데 이제 요거 설치하려면은 이제 PowerShell을 이용해서 설치를 하는 거기 때문에, 자, PowerShell 최신 버전을 먼저 설치를 해주셔야 돼요. 자, 따라 하시면 돼요. 자, 윈도우 키 누르시고, 윈도우 키 누르면은 이렇게 나와요. 그 다음에 PowerShell을 이렇게 치, 쳐보시면은, 자, 저는 이게 칠이라고 나오는데 이게 안 나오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많이 계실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 Windows PowerShell이라는 게 보이시죠? 요거를 눌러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요, 요 명령어를 이렇게 붙여 넣어서 입력을 해보시면은, 자, 뭐 요런 게 있다 라고 뜹니다. 자, 저희는 요거를 이제 설치를 하면 되거든요. 그거는 요렇게 명령어를 입력을 해주시면 돼요. 하고 엔터를 치시면은 어, 약간의 시간이 이제 설치 시간이 좀 걸리는데 설치가 진행이 됩니다. 저는 설치를 했기 때문에 어, 패스할게요. 여러분들은 요거 눌러서 설치 진행되는 거 보시고 설치 완료되면 다음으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자, 혹시라도 뭐 이것만 가지고 설치가 잘 안 되거나 부족하다라고 하시면은 제가 설치 가이드를 이렇게 올려놨으니까 어, 한번 참고를 해서 설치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flyctl 설치까지 진행을 할게요. 자, PowerShell을 칠 버전을 설치를 하셨으면은 PowerShell 칠로 다시 실행을 하셔야 돼요. 어, 만약에 아까 설치를 진행하기 위해서 요 기존의 PowerShell을 이렇게 켜 놓으셨다면 이제 꺼주시고요. 다시 이제 PowerShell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은 여기 PowerShell 세븐이라고 있을 겁니다. 요거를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을 해주셔, 해주셔야 됩니다. 자, 여기 관리자 권한 실행이 안 나오시면은 우클릭 하시면은 자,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할 수 있어요. 예. 자, 그 다음에 요 명령어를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저는 또 설치를 했기 때문에 어, 자, 이미 설치가 돼 있어서 어, 어, 잠시만요. 껐다가 자, 한번 다시 해볼게요. 자, 꼭 관리자 권한으로 해주세요.
음, 자, 저는 이미 설치가 돼 있어서 이렇게 뜨는데 어, 아마 여러분들은 잘 설치가 되실 겁니다. 자, 그러면은 자, 잘 설치가 되셨는지 확인하시려면은 이렇게 명령어를 한번 쳐보세요. 명령어를 쳤을 때, 자, 이렇게 명령어 목록이 나오면 설치가 제대로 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요 flyctl이 이제 요 사이트 있죠? fly 점 io 요 사이트랑 상호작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자, 먼저 로그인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명령어를 치시면은 로그인 할 수가 있고요. 자, 여기 뭐 <clears throat> 저는 이미 로그인, 로그인한 이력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아마 여러분들은 뭐 로그인 창이 뜨겠죠. 그래서 로그인을 진행을 해주시고요. 다시 이제 대시보드로 가보시면은 여기에 successful, 그래서 로그인이 완료가 됐다라고 나오죠. 어, 이러면 준비가 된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일단 한번 끊고 어, 다음은 이제 다음 영상에서 진행을 할게요.